안녕하세요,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. 오늘은 보시다시피 인천 종합터미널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저 멀리 포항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. 매입할 차량은 BMW 5 시리즈 차량입니다. 조금 이따가 포항에서 만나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반갑습니다. 아침엔 커피와 함께. 김 대표, 커피 맛이 좀 어때?
네.
술 맛이 어떠냐?
습니다.
달아요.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.
그렇다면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.
아, 드디어 이제 버스를 탔습니다.
지금 시간이 9시 50분 정도 됐는데 한 5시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. 저희 포항 가면 이벤트가 또 준비가 돼 있어요. 네.
무슨
거기 딱 도착하면 플랜카드 구해줘카즈 환영합니다. 그런 희망이 있어요. <laughs> 우리가 아직까지 그런 정도의 저희 구독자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좀 보시는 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
좋아요도 많이 좀 눌러주세요.
네, 맞습니다. 요새 유튜브 보면은 중고차를 제대로 판별해주고 중고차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, 소비자들은 문제가 없는 중고차를 사야 되는데, 그런 우리 같은 이렇게 좀 차를 진짜 제대로 봐주고 정말 문제없는 차를 판매하는 딜러들의 영상이 호응을 받는 게 아니라 허위 딜러 때려잡고 막상 그 사람들이 차를 저희처럼 잘 볼까요?
그렇지. 맞아요. 그렇지.
그런데 말입니다.
그런데 말입니다.
그게 의구심이 들어요.
쉽게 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컨설턴팅인데 프리랜서 개념이잖아요. 요새는 대기업들이 너무 많이 유튜브 채널에 중고차 시장에도 많이 유입이 됐고 이미 중고차 시장에도 큰 대기업 회사가 유입이 돼서 저희 같은 프리랜서를 하신 분들이 정직하고 투명하게 하시는 업체들 많고 그런 분들이 솔직히 저는 더 빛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게 바로 이제 구해줘카즈인데, 제가 여기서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저희 시청자분들께. 물론 허위 딜러 잡아주시는 분들 정말 좋은 분들이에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, 정말 좋은 분들이죠. 인정해요. 근데 그분들이 과연 저희처럼 차량을 잘 볼 수 있냐? 그분들 깎아내리는 거 아닙니다. 그만큼 저희가 실력이 있고, 저희 한번 방문해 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.
최소 2번 이상?
네, 그렇다는 건 뭐냐?
최소가.
우리가 차를 또 잘 봐드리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인데, 저희 구해줘카즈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좀 쳐다봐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손님들한테, 저희 의뢰인분들께 열심히 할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, 사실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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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
네. 근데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1시 정도, 1시 출발이냐?
가요.
그래요? 점심도 다 못 먹었을 텐데.
전국 어디든간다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. 지금 이제 저희가 포항을 도착을 해서 드디어 차량을 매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BMW사의 5 시리즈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520D xDrive Aerodynamic Pro Edition입니다. 이 연식의 마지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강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키로수는 89,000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입니다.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고요. 보험 이력이 한 건 있습니다. 요 앞범버 교환한 이력은 한 건 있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교환이 전혀 없고 도장, 판금이 없는 차량입니다. 이상 오늘 출장 매입 포항에서 구해줘카즈 김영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드디어 저희가 이제 차에 탑승을 했습니다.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차 안에 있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일단 진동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고객님께서 저희한테 오일류나 이런 거를 그쪽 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윤활유를 또 좋은 거를 많이 비싼 걸 넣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업을 하고 계세요? 네. 맞아요. 근데 뭐 서비스로 이제 뭐 오일 같은 건 안 주시던데.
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영상 보실 텐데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희가 밥 먹고 그리고 수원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봐요. 안녕. 감상은 여기까지.
남자 둘이서 참 잘 놀죠?
벌써 6시가 넘었어요.
이상 포항에서 구해줘카즈였습니다. 안녕.